즐거운, 즐겁게 독서하는 법이었어요. 즐겁게. 그러니까 자꾸 즐겁게 독서하는 법을 해야 해서 그 일을 즐겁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즐겁지 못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기술에 접촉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책을 이렇게 읽으세요. 이렇게 정리하세요. 이렇게, 이건 맞아요. 효율성. 그런데 책을 읽는 그 시간과 그 일이 즐겁지 아니하면 오래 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얘기했었어요. 기억나세요? 첫 번째 뭐였죠? 내가 책을 읽고 있는 독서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 지난주에 그거 있죠. 나에게 독서는 땡땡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내게 독서는 무엇이다라는 거를 어, 심플하게 얘기하면 그 독서 자체가 나한테 의미가 생겨요. 그러니까 의미가 생기면 그 일은 재밌게 돼 있어요. 왜 재미가 없냐면 나 스스로 의미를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회사에 가보면 제가 지난주에 단톡방에 아, 나 이거 진짜 하기 싫다고 올린 거 있었죠. 그래서 이제 어디 교육을 하러 갔는데 정말 싫었어요. 그게 싫은 이유가 교육을 하기 직전에 거기 담당하는 임원분이 오셨더라고요. 차를 한잔하면서. 근데 나한테 이제 경상도 사투리를 뭐라는 줄 아세요? 그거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즐겁게 해주, 해주이소. 그런 거예요. 내가 개그맨도 아니고 강의 주제 다 교육 있는데 아 그래요? 아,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즐겁게. 근데 내가 봤더니 거기 분위기가 안 즐거운데 세상에 제가 이렇게 교재를 주는데요. 교재도 다 없애버렸어요. 왠 줄 아세요? 아, 즐겁게 해준다고 교재도 안 주고 그냥 알아서 하라고. 즐거워질까요? 환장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올라갔다 진짜 하기 싫다고 올라간 거예요. 근데 그게 왜 즐겁지 아니하냐면 거기 온 분들이 그렇게 참여했던 그 교육에 대한 시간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어, 주제도 없는데 뭐 내가 보니까 내가 강의한 거 얘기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래서 싹 바꿔버렸어요. 질문을 던졌어요. 그 테이블끼리 서로 인사하게 하고 우리 독서 모임 똑같이 했어요. 일단 보니까 친한 사람끼리 앉았더만 그 자리를 바꿨지. 일 번부터 오 번, 이거 사람들 황당한 거야. 이게 뭐지? 일 번부터 오 번 다 바꾼 다음에 뒤집으니까 약간 분위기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질문을 던졌어요. 예. 여러분들에게 오늘 오신 이 교육의 의미는 뭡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얘기하게. 그 분위기 반전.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실 자기가 즐겁고 즐겁지 아니하고가 누군가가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먼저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있는 곳, 내가 읽은 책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독서하는 것 자체의 의미를 부여하는 일을 먼저 하셔야 돼요. 내가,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지만 독서를 하는 과정은 별로 즐겁지 않아요. 이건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근데 독서를 통해서 뭔가를 알고 느낄 때 즐거워지죠. 근데 그 정도 즐거움을 느끼려면 그래도 독서를 일 년 이상 하셔야 돼요. 단숨에 안 돼요. 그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독서가 즐겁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이미 일 년 이상 독서를 하시면서 독서를 통해서 얻는 깨달음을 얻-, 얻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아, 뭐 독서가 중요합니다. 독서를 즐-, 난 독서가 너무 즐거운데 왜 즐겁지 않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즐겁지 않은 사람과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그 독서를 즐겁게 하려면 내가 책을 읽고 아는 것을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저 사람이 독서를 하는 사람인가 안 하는 사람인가는 뭘 보고 알 수 있어요? 말하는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저 사람이 원래 태어나서 부모로부터 받은 것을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 사람이 어떤 책을 읽으면서 자신의 언어를 바꾸고 있는가? 근데 문제 중요한 건 뭐예요? <laughs> 내가 책을 읽고 바뀐 인생의 표현을 들을 사람이 없잖아, 앞에. 여러분들이 오늘 나눈 얘기를 누구랑 하겠냐고. 어? 남편이랑 해요? 안 하죠. 가뜩이나 피곤한데 지금 거기다 그 얘기하면 남편 집 나가요. 이게, 이게 너무너무 감사한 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지만 내 표현을 들어줄 사람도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즐거움이 돼야 돼요. 독서모임에 나오시면, 그 나오시는 이유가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안 나오시면 집안이나 아니면 옆집에 누군가 나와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과 얘기를 나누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교육은 조지를 자리를 확 바꿔왔고요. 계속 질문 던지고 한 사람씩 얘기하게 되니까 급좋아지더라고. 예, 뭐 시끄럽게 떠들. 처음에는 그 남한테 즐겁게 해주이소 하는 사람이 뭐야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 왜 피피티도 안 쓰고 막 뭐 하는 거지? 이러다가 나중엔 본인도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냥 표현이라는 게 우리의 즐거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자녀 있는 부모님들도 자녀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표현이거든요. 얘네들이 지금 이 안에서 나오지도 않고 왜 이렇게 즐겁게 하는 줄 아세요? 아, 내가 그런 꿈이 생겼어요. 저 여기 이 방을 일단 초등으로 다 채우면 어떨까. 걔네 완전 즐거워요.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지한 표정. 보세요 한번 지금. 예. 다음 주에 수아 데려와도 돼. 예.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니까 왜 즐거울까요? 서로 자기만의 표현을 하고 잘 들어주니까 즐겁다는 거예요. 엄마랑 있는 게 불편하거든. 왜요? 엄마는 표현을 안 해준단 말이야. 엄마는 널 위해서 해주는 게 표현이 아니라 지적이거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가 우리가 그 즐거움을 미리 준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지정도서를 읽었던 치즈에서 햄과 허의 차이가 뭐예요? 햄은 자기가 원하는 즐거움을 준비하지 않았고, 허는 내가 원하는 즐거움을 준비했고 이거예요. 치즈가 없어진 이유는 뭐예요? 치즈가 누가 다 먹은 거죠. 문제는 뭐예요? 그 다음에 내가 또 하나의 즐거움을 얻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 차이예요. 책을 읽고서 깨달음을 얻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책을 읽을 땐 내 깨달음을 위해서 책을 찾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건 이기적인 거예요. 남을 위해서 누가 책 썼다고 써주는 게 아니라 그 책에서 나만의 키워드, 나만의 깨달음과 즐거움을 얻기 위한 준비 아니겠는가. 책을 읽으시면서 다음 주에도 이제 우리 자유도서지야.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오셔서 어떤 얘기를 나눌 것인지를 준비하고 읽으시라는 거죠. 이게 책을 읽을 때 그래요. 뭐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laughs> 전 자신 없어요. 뭐 책을 통해서 내가 업무의 성과를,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왜? 텀이 너무 길잖아요. 근데 다음 주에 가서 내가 누구랑 얘기하기 위해서 요거 얘기해야지라고 준비하는 건 어때요? 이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러면 실수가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래서 세 가지 오늘 얘기했죠. 의미와 독서라는 것에 나만의 의미를 두는 것. 두 번째는 표현. 표현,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굉장히 감사해야 돼요. 표현을, 내 표현을 받아주는 분들에게. 세 번째는 내가 뭔가의 즐거움을 스스로 준비하는 게 아닐까.